뭐 이것저것 놉니다, 저도. 꿈은없고요. 그냥 놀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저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예? 어우.
아이디어 뱅크네, 아이디어 뱅크.
예? 한번 좀 몇 가지 좀 앞에 있는 거 좀 보시고요. 예, 뭐예요?
떡국 열차라고요.
아, 설국열차 말고요.
떡국열차.
예, 가래떡 뭐 이제 뭐 인절미 그 떡의 나라에서.
네네.
이게 벌어지는 일인데 어떻게?
어떻게 해요? 어떻게?
제가 그냥 제 입으로 한 거예요. 미안합니다.
아, 없는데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응모할 수 있는 거죠, 뭐 형님. 응모하세요.
응모하신 거예요?
떡국 열차
응모해, 응모해.
방배동에 사시는 박모 씨가 설국열차 대신에 떡국열차로.
만두가 나와 싸우는 거예요.
아, 진짜?
예, 만두. 뭐.
열차는 어떻게 섭외하실 건데요?
태우고 가요.
아니, 연출은 박명수 씨가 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하는데 섭외는 태우고 가요.
그게 반전이 있는 게 터널 지나갈 때는 막 어둡고 이래서.
그렇지, 그렇지.
영화에서 그런 반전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터널 지나갈 때 계란 세례 막 던지고.
그래.
어떻습니까?
연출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이따가 맨 마지막 번호로요.
예, 예, 떡국 열차로.
예, 떡국 열차로 한번 좀. 예명 쓰실 거예요?
예, 쓸 거죠.
뭘로 쓰실 거예요?
태민이.
박태민이요?
예.
박태민 씨.
고향은 어디로 할 거예요?
예?
고향은?
고향은 캔버라.
결혼했어요, 결혼?
아, 지금
머리숱은 어떻게 많은 걸로 해서.
그만하세요. 아, 왜 이래? 아, 왜 그런 얘기를 해?
머리숱 미디움이요.
자, 됐어요.
재밌다.
다른 분도 또 없습니까?
트로트 가요제 같은 거 한번 하는 거 어때요?
아, 참가하실 거예요?
저는 김 카트리나.
아니,
김카트리나요?
야, 근데 여기 보니까 구체적인 걸 제시를 해야 되는데 두뇌 싸움과 추격전을 접목시킨 최고의 아이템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돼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딱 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을 만나봐야 알아요.
네, 프레젠테이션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올라갑시다.
박태민 씨가 준비한 설국열차의 패러디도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차 두 칸을 이용해서 두 부류로 팀을 나누게 됩니다.
설국열차에서
아, 설국열차 또 나와요.
박태민 씨 할 거 없겠는데요?
저희는 설국열차에서 모티브를 가져와서
이제 마지막 분을 모셔야
이제 진짜 박태민 씨가 남았거든요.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신다.
아, 박태민 씨 들어오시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보다 연세가 많아 보이신
있으신 분이시네.
아니, 뒷머리가
코리아 브로드캐스팅의 발전을 위해서 십시일반
코리아가 아니고 그건 KBC잖아요.
아, 죄송한데 뭐를 십시일반 혼자 나오셨는데요.
이게 MBC인데.
정말 여러 곳에서 인포메이션을 저희가 캐치했거든요.
예. 아, 예,
looking for 했습니다.
하신 일이 어떻게 되시는데?
예? 뭐 이것저것 놉니다, 저도. 꿈은없고요. 그냥 놀고 싶습니다.
결혼하셨어요, 결혼?
아직 미혼입니다.
그래요? 근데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없습니다. 없습니다.
애는요?
애는있습니다.
결혼 안 하고 여자친구는 없는데.
밝히고 싶지 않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저쪽으로 가셔서 아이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저 T자에 가서 하시면 돼요.
떡국열차가 뭡니까?
저는 시장을 이렇게 짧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
코리아만 보지는 않고요.
예.
죄송한데 설국열차라고 지금 저 상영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좀 모티브를 따오신 겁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몰라요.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요.
그럼 이 아이템을 언제부터 생각했습니까?
예전부터 제가 설날 때 생각했어요.
아, 그럼 이거 신년 특집입니까?
아, 신년 특집인데 또 급하니까 추석 때 하려고.
아, 그러면 송편 열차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크리에이티브하지 못한.
아, 지금 놀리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 부러워서 그래요.
아, 진짜요? 들어가 보죠.
원래는 토란 열차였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예, 토란 열차였는데요.
예.
무도에서 누가 제일 좋아해요?
예? 정형돈 씨 좋아합니다.
왜요?
여기 정면에 있었습니다. 정면에 내리꽂아가지고.
아, 떡국열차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요, 긴장하신 거예요?
떡국 열차는 말 그대로 코리아 하면 떡 아닙니까?
아니요.
코리아에
떡 나왔다.
코리아 하면 떡입니다, 떡. 그죠?
김치 아니에요, 김치?
그러지 마십시오. 아무튼 떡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기차와 우리의 가래떡이 굉장히 연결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얼마 있으면 추석이에요. 그죠?
예.
추석. 그래서 떡과 열차를 연결하면 어떨까? 그리고 떡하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한석봉 어머니요.
최고의 왕 신사임당. 한석봉 어머니.
교포예요?
최고의 우두머리, 최고의 가장 VVIP 그 칸에는 신사임당님이 계십니다.
아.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그냥 보잘것없는 우리의 떡 하나하나 단계를 올라가면서 최고의 떡을 맛보는 그런 게임입니다.
와.
바꿔요? 그러면 기차를 하면서 그 미션을 하나씩 해결해
그렇죠. 그래서 예?
뒤에는 뭐예요? 뒤에는 그림.
이건 조청이요.
왜 갑자기 조청이에요?
조청으로 다 쏘냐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이 선생님 진짜 제정신이 아니시네.
청이잖아요.
떡을 그냥 먹어야 되는데 조청을 찍으면 단맛 때문에 떡을 못 먹습니다. 조청은 떡의 적이에요.
왜요?
왜? 적에 우리를 공격합니다.
조청이요?
조청이. 파이야 파이야. 한마디로 얘기해서
박태민 씨 이쪽 가운데로 좀 오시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신사임당을 만나서 그와 결투를 해서 승리를 하면
일단 저 박태민 씨가 그럼 신사임당은 누가 하나요?
위인하고 무슨 결투를 해요?
위인이시긴 하지만 나쁜 뜻이 아니고 너 잘하는 게 뭐냐 해서 시간을 정해놓고 미션을 통해서 게임을 해서 이기면 그 트레인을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향해서 자기 고향 앞으로.
아니 기차가 고향 앞으로 원래 딴 데로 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1,000만 원 달리고 싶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차는 원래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기면.
고향으로 가는 거죠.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이?
고향 군산입니다.
아까는 캔버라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아, 캔버라는 제2의 고향입니다.
제3의 고향은요?
예?
제3의 고향은?
캘커타.
호주 출신이네요. 그럼 샘해밀턴하고는 어떻게 되세요?
형제입니다.
제가 쌤이 소사예요, 형.
아, 그래요? 어디 쌤이시에요?
거기 쌤, 옹달 쌤이요.
옹달쌤.
어느 쌤씨예요?
저요.
저 침샘이요. 침샘. 침샘 씨죠?
아, 침쌤이에요.
아, 가해침 쌤 씨.
오.
저녁을 못 먹어서 너무 나 갈때2만원만좀 먹게.
친구 있어요, 친구?
밥이라도 좀 먹게 제가 달러밖에 없어가지고요.
아, 어쨌든 저 박태민 씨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면 한마디만 좀.
아, 저는 딴 거 바라지 않습니다. 무도에서 이번 명절에 꼭 떡국열차 이거 좀 만들어서 국민에게 큰 즐거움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태민 씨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3시, 3시로, 3시 방향.
대단하네. 아주 열정이 대단하네.
근데 박명수 씨 어디 갔어? 녹화하다가.
명수 형 어디 갔니?
녹화하다가
명수야.
아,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요, 밑에.
어디 갔다가 녹화하다가.
저 사람 뭐야? 아, 나 봤어.
아, 태민 씨 봤어요? 어.
형 완전 도라이예요. <laughs> 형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열차.
형이 봤으면 진짜 화냈을 거예요.
아, 그랬어?
형! 형이 있었으면 가만 안 뒀을 거야.
아,
태민 씨는 저 지나서 얘기지만 아, 눈빛이 좀 이상하더라고.
그럼.
약간 흐리멍 초점이 안 맞더라니까.
사람이 아닌 것도 같았어요.